민족의 숨결을 우리가 지키고 하늘 뜻이 이루어지는 새 나라 만들어 남과 북이 하나 되는 통일꽃을 피우자. 에야 디야 어기야 디야 주님 나라 이루자. 에야 디야 어기야 디야 주님 나라 이루자. 하나님의 정의로 새 역사 이루고 창조 질서 회복하여 새 땅을 만들자. 나누고 섬기는 우리는 하나. 에야 디야 어기야 디야 주님 나라 이루자. 에야 디야 어기야 디야 주님 나라 이루자. 하나님의 생명양식 일구는 사람들 뜨겁게 하나 되어 주인으로 일어서서 사랑과 평화의 참세상을 만들자. 에야 디야 어기야 디야 주님 나라 이루자. 에야 디야 어기야 디야 주님 나라 이루자.
상식적으로 물은 흐르지 않고 고이면 썩는다는 것은 어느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이런 명백한 진리인데 이 정부는 이것을 부인해버리는 참으로 이러한 홍보전을 통해서 국민들을 이렇게 세뇌시켜서 여기에 무관심하게 만들어서 이러한 참 자연을 파괴하는 이러한 모습을 참으로 안타깝게 볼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산강에 들어와서는 시원지인 용소에서부터 참 승촌보에 이르는 그러한 길은 그래도 어느 정도 준설이 많은 부분은 되어 있지 않아서 습지도 보존되어 있고 또 아름다운 경관들이 있어서 그래도 그나마 다행이라는 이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승촌보로부터 시작해서 죽선보에 이르는 그 구간에 참으로 강의 내장을 다 파헤친 이러한 낙동강이나 한강의 그 아주 굉장한 그러한 것을 역시 이 아래에서도 볼 수 있는 이러한 것을 보고 내려오면서 참으로 이 정부가 아무리 소리를 듣지 않으려고 해도, 그래서 어떤 사람들의 생각에는 비록 이것이 절망적인 그러한 상황으로 보일 수 있는 면이 있지만은, 그러나 바로 절망이 바로 희망으로 나아가는 새로운 기점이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아름다운 강산을 걷고 싶어 걸었습니다. 어떻게 4대강 공사가 진행되고 있는지 살펴보고 싶었습니다. 가슴으로 민족의 젖줄을 느껴보고 싶었습니다. 삶을 새롭게 점검하고 순례기도를 통해 삶을 다시 사는 경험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걸을 수 있어서 좋았고 계획한 대로 다 참여할 수 있어서 행복했습니다. 강은 소중하다라고 하는 귀한 진리를 얻게 되었습니다. 함께 먹고 사는 물은 생명이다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우리는 자연의 일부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4대강 공사는 욕심과 교만과 인간 중심 그리고 자본의 논리, 조국 강산 논과 습지를 파괴하고 생태계를 아프게 하며 그래서 전면 재검토되어야 한다고 깊이 생각하였습니다. 근거로 내세웠던 수질 개선과 홍수 예방, 일자리 창출은 거짓말로 드러났습니다. 오직 백길복원 하나를 위하여 4대강의 모든 내장을 파헤치는 이 어리석은 4대강 공사는 지금 당장 멈추어야 합니다.
또 믿음의 성도들이 10월 금강, 낙동강, 영산강 순례를 마치고 아멘. 네, 순서지를 참고해 주십시오. 순서지에 있는
정의가 강물처럼 평화가 처럼 사랑이 햇빛처럼 하느님 주신 생명 보듬어 인연을 향해 함께 가는 길 주의 약속 굳게
10월 11일부터 이어온 생명의 강은 생명을 잉태하고 낳는 어머니입니다. 굽이쳐 흐르는 강물이 없이는 생명도 문화도 하나님, 우리는 4대강을 순례하면서 흐르는 강을 멈추게 하고 이하소서 흐르는 강물을 막는 이들과 생명을 사랑하는 이들이 모여드리는 우리의 기도와
수난의 세월 보아라 우리 눈앞에 새 하늘이 활짝 열린다.
부탁을 드렸는데 몸이 아프셔서 이렇게 저더러 해달라고 해서 사실 4대강 걷는 것보다 지금 오늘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사실 저한테는 더 힘이 드네요.
향해 함께 가는 길 주의 약속 굳게 믿으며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이런 명백한 진리인데 이 정부는 이것을 부인해버리는 참으로 이러한 홍보전을 통해서 국민들을 이렇게 세뇌시켜서 여기에 무관심한 그러한 길은 그래도 어느 정도 준설이 많은 부분은 돼 있죠.
정비 작업은 대운하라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명박 대통령이 4대강 정비 사업을 왜 하는지 모르겠다고 많은 분들이 그러는데 하는 이유는 분명합니다.
오늘 우리 시대는 특별히 우리 한반도는 도둑 멸망하고 죽이려는 도둑의 세력과 생명을 살리려고 하는 예수님의 세력이 지금 대비되어 있는 것으로 봅니다. 이 세력과의 이 일을 주관하시고 이 일을 이끌어 오신 기장
우리 4대강 순례에 함께한 우리 농목 동역자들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오늘 들은 이 이야기들이 교회 현장의 보고가 되어져야 되겠고 또 이것이 불길이 되어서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강변 굽이굽이 사람과 새들의 마음을 녹여주던 생태숲과 습지는
불러야 한다. 4대강 토목공사 멈추시오! 강바람 파헤치기 댐 건설을 중지하라! 국민의 뜻 외면하는 이명박 정부는 해결하라!
굳게 믿으며 일곱 번씩 일곱 번 넘어져도
을 만나고 지치고 상처 입은 마음들을 위하여 함께 걷는 분들을 만나게 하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약속을 굳게
우리 교량 위에 그리고 이 자리에 참여하는 모든 당신의 종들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